이 네 가지 충격적인 진실을 지금 공개합니다. 근육 빠지는 게 걱정되시나요? 비싼 소고기 말고 이 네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 번째, 달걀. 완전 단백질의 대명사죠. 하루 2개에서 3개면 충분해요. 삶은 달걀, 스크램블, 달걀찜. 어떻게 먹어도 맛있고 근육에 최고. 게다가 가격도 착하죠. 두 번째, 두부와 콩. 식물성 단백질의 왕이에요. 두부 한 모에 단백질 20g. 콩나물, 검은콩, 렌틸콩까지. 채식주의자도 오케이. 지갑도 오케이. 세 번째, 닭가슴살. 저지방 고단백의 끝판왕. 100g에 단백질 23g. 지방은 거의 제로. 샐러드에 볶음에 훈제로. 다양하게 즐기세요. 마지막, 고등어와 연어. 단백질뿐만 아니라 오메가3까지 보너스. 고등어 구이 한 토막이면 하루 단백질 절반 해결. 연어는 좀 비싸지만 그래도 소고기보단 저렴해요. 이 네 가지만 기억하세요. 근육도 지키고 지갑도 지키는 똑똑한 선택. 여러분은 어떤 단백질 식품 자주 드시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화면도 두 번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